자, 고등학교 기출문제 위주의 단기 완성 영어 독해 기본 첫 번째 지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앞부분에 초벌 해석만 쌤이 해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문제는 자, 해석을 해주는 걸 참고로 직접 추리를 해서 풀기 바랍니다. 자, 앞부분만 쌤이 설명을 해줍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첫 번째 문제. 나의 영어가 자, is 밑줄이다. I was 과거 시제죠. I was on the bus this morning. 나는 오늘 아침 버스를 탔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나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I barely, 자, bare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입니다. 같은 단어 꼭 알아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같은 단어가 hardly입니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자, 난 거의 그 사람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을 했는데. Why is not my English improving faster? 왜 아닙니까? 자, 진행형이죠. 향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영어가 더 빠르게. 아, 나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인가 봐, 내가. I want to make lots of. 나는 원합니다. Make friends, 친구를, 많은 미국인 친구를 사귀기를. 하지만 this is not happening so easily. 이런 일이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I feel shy. 나는 부끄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it is hard for me. 자, it to 가주어 진주어죠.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 해석을 합니다. it은 해석을 안 하죠. 자, 의미상의 주어까지 나오면은 해석 자체가 의미상의 주어부터 해석을 합니다. 요렇게. 어. 자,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 어떤 사람한테 말하는 건 힘듭니다. 이 번 심지어 학급 친구에게까지. I like them. 나는 그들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나는 그들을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얘가 유학생인가 봐. 언어가 안 돼. I'm so homesick 하면은 향수병, 집이 그리운. I miss my friends and family. 친구와 가족이 그립습니다. 자, 동영상을 멈춰놓고 문제를 풀고 다음 동영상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일 번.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brilliant 하면은 멋진이란 의미로 보면 돼. 멋진, 뛰어난. 자, hopeless에서 less 하면은 뭐뭐가 없는이란 뜻이죠. 그래서 희망이 없는. active 활발한이고 emotional 하면은 감정적인. promising 하면은 유망한, 전망이 좋은. 자, 한번 써보세요. 모르는 단어. 윗글이라는 글쓴이의 심경으로 적절한 건 pleased 기쁜, regretful 하면은 후회스러운. 다 기본 단어들입니다. 꼭 외워야 되는 것들이야. 할 때 익히도록 하세요. 확실하게 외워주려고 애를 쓰세요. depressed 하면은 우울한.
자, terrified 하면은 자, 이건 끔찍한이죠. Bored 지겨운. 됐죠? 넘어갑니다. 다음 글 읽고 삼 번 사 번 물음에 답하세요. On his birthday, 그의 생일에 Dan was really looking forward to. Dan은 정말로, 자, 여기서 look forward to라는 중요한 숙어가 나왔죠. 보통 to가 나오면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지만 이거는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look forward to ing를 외워야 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갈망하다, 학수고대하다입니다. 뭐뭐를 학수, 간절히 원하는 거를 학수고대라 그러죠. 자, 뭐뭐를 학수 고대하다. 간절히 원한다. 자, 생일이었습니다. 댄은 정말로 학수고대했습니다. Getting exciting present, 받는 거를, 정말 설레는 선물을 받는 것을. He woke up, wake의 과거죠. 그는 깨어났습니다. 예상하면서 그의 부모님이 자, 희망하기를 그에게 Happy birthday라고 자, 말해주기를 예상하면서. 하지만 all they said was, 자, 이게 모든 것이죠. 그들이 말했던 모든 것은 Good morning, Dan. Hurry. 자, Dan 서둘러. 자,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죠. 명령문 다음에 or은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자, 너 학교에 늦을 거야. There were no present. 선물도 없었습니다. Not even a card. 카드조차 없었습니다. He was very, 그는 정말로, 이거는 실망감을 disappointing ing 들어가면은 자, 능동의 의미입니다. 실망시키는. Disappointed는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죠. 그래서 실망된. He said to his parents at dinner. 그는 부모님께 저녁 때 말했습니다. Today is my birthday. 오늘 내 생일이야. Oh, 아빠가 말했습니다. So it is. 그렇구나. I forgot. 깜빡했네. 자, 연결어나 연결하고 또 대사가 나오고 밑줄 나오고 그의 엄마가 말했습니다. 각 가로의 어법에 맞는 표현 직접 해보기 바라고. 나도 그랬어라는 게 우리가 so 다음에 동사 주어가 있을 때 so am I, so do I 하는 거 있죠. 마찬가지야. 나도 그래. 그래를 표현하기 위해서 자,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 요거 자, 이 지문에 맞게끔 고쳐가지고 한번 써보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오 번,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오 번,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글을 구부름에 답하세요. 문제 유형이 A와 B에 알맞은 조언을 보기에서 골라 바로 짝지어진 것은? 자, 이거 문제는 직접 풀기 바랍니다. 독해 보겠습니다. A번에 My teacher is taking my class on a trip to England. 자, take A to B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다? A를 B에 데려가다입니다. 또는 가져가다. Take A to B. 자, 우리 선생님이 자, 우리 반을 에, on a trip to England, 어, 영국에 데려가는 여행으로 영국에 데려 데려가고 있습니다라는 거죠. 데려갑니다. All of my friends are going. 자, 내 친구 모든 친구들이 갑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이 말을 합니다. I am too young to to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나는 너무나 어려서 해외 여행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Abroad, 해외로. 나는요 열일곱 살이거든요. 근데 우리 부모님은 생각합니다. 내가 아직도 애기라고 생각합니다. What should I do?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거죠. 고민 상담이구나. 그러니까 B가 my best friend always. 자, 내 best friend가 항상 lend는 이게 빌려 주다라는 거고 이거에 상대되는 반대말이 borrow입니다. B borrow 빌리다라는 거죠. 빌려오다라는 거죠. 자, 또는 빌리다라는 건데 내 best friend가 항상 돈을 빌려준다. 조금 이상하네, 이건 느낌. 이 단어의 느낌. From me, 나한테. 그리고 절대 갚아주지 않습니다. Last month, 지난달에 그는 나한테 요자 부탁을 했습니다. 오백 달러를, 우리 돈으로 한 육십만 원을. Now, 지금 그는 말하기를 if I give him another, 내가 그에게 또 한 번 육십만 원 빌려주면은 주면은 he will be able to pay me back everything he owes me next July. 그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갚아주겠다. 모든 돈을. 어떤 돈? 자, 독해를 할 때 명사 딱 나왔죠? 자, 중요한 표현입니다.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단 말이야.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죠. OW 하면은 빚지다라는 건데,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은 항상 꾸미는 거, 이거 무조건 꾸미는 겁니다. 그가 빚지, 빚졌던 모든 것을 갚아주겠, 갚아줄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Next July. 다음 칠월이 되면은 Do you think I should believe him? 당신 생각에 내가 그를 믿어야 됩니까? 라는 고민 상담이죠.
자, 오 번 문제 직접 해결하고 자, 다음 지문 보겠습니다. 칠 번 게시판을 볼 수 있는 장소로 가장 적절한 것은 No admittance to child under ninety centimeters. 자, 구십 센티미터 이하의 아이는 입장이 안 됨. No 나왔죠. A child under ninety centimeters must be accompanied by adult. 자, 이게 동반하다. Be accompanied by가 뭐뭐와 동반하다. 어른을 동반해야 됩니다. 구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애들은. Persons too old, 너무나 나이가 많고 pregnant, 임신한 단어 외우세요. 임신한, drunk, 술 취한, 그리고 disabled, 장애가 있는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요, are not permitted, 허락되다라는 건데 not이 있죠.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 시설을 facility, 시설을 사용하도록. 핸드백, 카메라 그리고 다른 개인적 소지품 belongings, 소지품들은 must be left with your party. 자, 남겨져야 됩니다. With your party. 파티가 뭐지? 자, your party에서 party는 일행이라고 봐야 됩니다. 소지품들은 반드시 남겨져야 된다. 남기다의 수동태죠. 자, 남겨져야 됩니다. 당신의 일행에게 남겨져야 됩니다. 자, 이 상황은 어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Department store 하면 백화점이죠. Amusement park 놀이공원이고 넘어갑니다. 팔 번 어법상 틀린 것은 uncontrolled 분사 구문이라 그러는데 현재 분사 ing나 또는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문장이 쉼표로 딱 끊겼다. 그럼 분사 구문이라 그러고 뭐뭐 된 채 과거 분사는 수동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ing가 만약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uncontrolled, the force of nature may be dangerous and destructive. 통제되지 않, 자, 않은 채 자연의 힘은 아마도 위험할 수 있고 destructive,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통제되지 않으면은. 하지만 mastering 하면은 숙달을 하면은 마스터를 하면은 걔네들은 자연의 힘이라는 것은요. 자, 뭔가 음, 굴복하다라는 거지. 인간의 의지에 굴복합니다. 그리고 욕망에 굴복합니다. Today, 오늘날 예를 들어서 전기라는 것은 인간의 humble servant입니다. 자, 이때 humble 하면 원래 초라한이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여기서는 초라한은 아닌 것 같아. 예.
자, 이, 이 뭐라 그럴까? 일단 정복되면은 인간의 뜻과 소망대로 행동. 예를 들면은 오늘날 전기는 대단한 능률로. Humble servant. 밑에 단어가 humble이 뭐라고 돼 있지? 안 나와 있구나. Humble 하면은 음, 이게 servant 하인이다라는 거거든. 순응하는 정도로 봅시다. 순응하는 하인입니다. 전기라는 것은 performing 수행합니다. A thousand task 천 개의 작업을 with great efficiency 엄청난 효율성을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모르는 단어도 한번 써, 쓰고 익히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십 번 문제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구 번, 십 번. 자, The custom of decorating the body with jewels is an ancient habit. 순서 문제죠. Custom 하면은 이 풍습이죠. Decorating 장식하는 풍습이야. 몸을 보석으로 장식하는 풍습은 자, 아주 ancient 고대의 또는 오래된 습관입니다. 자, 몸을 보석으로 자, 장식하는 습관은 오래된 습관입니다. 풍습은 custom 풍습은 오래된 습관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뭘까? 자, A번부터 보겠습니다. Body decoration, however, 몸의 장식이라는 것은, 신체 장식이라는 것은 그러나 자, was 뭐뭐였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현재 시제죠. 지금도 가장 인기 있는 수단입니다. 인간의 허영심을 보여주는 가장 인기 있는 수단입니다. 자, B는 또한 it was fashion to wear bracelets. 자, 패션이었습니다. 또 가주어 진주어죠. 팔찌를 착용하는 것은 패션이었습니다. 과거 시제. 그리고 put pieces bone 뼈나 나무를 put in 집어넣는 거죠. 코나 귀에다가 집어넣는 것, 뚫는 것은 음, 패션이었습니다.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C는 as civilization evolved 하면은 문명이 진화를 함에 따라 패션도 마찬가지다. 아까 so 동사 주어라 그랬죠. 패션도 마찬가지였다. D는 the mode of the early cave people 방법인데 자, 방식 방법이죠. 초기 동굴 사람들, 즉 원시인들의 방법은 was to make necklaces 목걸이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조개 껍데기, 씨앗, 자, 조약돌 그리고 뼈를 가지고 목걸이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거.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뭘까? 제일 처음에 뭐라고 그랬냐면은 풍습인데 몸을 보석으로 장식하는 풍습은 오래된 습관입니다. 그러면서 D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The mode of. 자, 원시인들의 방식은요. 목걸이를 조개 껍데기, 씨앗, 조약돌, 그리고 뼈에서 뼈로부터 만드는 것, 뼈를 가지고 만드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D 다음에 B번입니다. B번. 또한, 자, 또 과거 시제 패션이었습니다. 팔찌를 착용하는 거, 그리고 뼈나 나무를, 어, 나무 토막을 코나 귀에다가 끼우는 게 패션이었습니다. 됐죠? 자, D, B로 일단 갑니다. 아이고, 다 가르쳐줬네. 그 다음에 C는 문명이 진화함에 따라서 패션도 마찬가지였다. 자, 그래서 구 번의 정답은 오 번 답을 공개해버렸네. 자, 십 번 있잖아. 십 번은 직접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십일 번, 십이 번. 다음 그리고 물음에 답하세요. The polka was a folk dance from Bohemia, now part of Czech Republic. 체코 공화국이죠. 자, 지금은 체코 공화국의 일부인 포카, 폴카라는 것이, 이 폴카라는 것은 민속 춤이었다라는 겁니다. 보헤미아에서 나오는, 자, 지역 이름이죠. 민속 춤이었습니다. 폴카 춤이라는 것은. It was for young lover. 그것은, 폴카라는 것은 젊은 연인들을 위한 것이었고, so was, so 동사 주어 마찬가지다. 똑같다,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음, very so, so was. 그래서, 이거는 마찬가지다가 아니구나. So 동사 주어가 아니구나. 자, 그래서 어, 굉장히 생기가 넘쳤다. 젊은 연인들이 추는 춤이니까, 춤이니까. 그것은 구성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consist 하면 구성되다라는 건데 중요하니까 말해주겠습니다. 답을. consist of입니다. 뭐뭐로 구성되다. 자, 조심해야 되는 게 비동사 쓰고 요렇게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동사 없이 쓰는 겁니다. 자, 시험에 간단하게 보여도 시험에 나와요, 이게. 자, consist 앞에는 비동사 쓰면 안 된다. 뭐뭐로 구성되다. 그것은 hop. 자, 어, 제자리에서 뛰기죠. 뛰는 것을, 자, 뛰는 것으로 구성되고 three short step. 세 번의 짧은 발걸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춤을 추는 방식이죠. 그리고 음악인데 어떤 음악? 자, accompanied, accompanying. 그것을 동반하는, 뭐뭐 하고 있는이니까 문법, 뭐뭐 하는. 음, Accompanying이 아니죠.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자, 동반했던 그것에 폴카에 동반했던 음악은 marked. 자, 눈에 띄는 박자를 갖고 있었습니다. 폴카 춤은요, 등장했습니다. 파리에 천팔백사십삼 년경에. 자, about 대략이죠. 대략, about 다음에 숫자가 나오면 대략입니다. 그리고 즉시 엄청난 성공작이었습니다. 대박이 났습니다. 그것은 재빨리 자, 유럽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됐죠? 십일 번 자, 해결하기 바라고 십이 번 이것도 직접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두 문자 두 개 지문 남았네. 자, 십삼, 십사 번입니다. 물으면 답하세요. When 뭐뭐 할 때라는 거죠. When이 가지는 두 가지 대표적인 의미는 뭐뭐 할 때 말고 또 언제라는 의문사의 의미가 있죠. 자, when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접속사 뭐뭐 할 때입니다. The night watchman, 야간 경비원이 시작했을 때 그의 일상적인 순찰, patrol, 순찰을 시작했을 때, 자, of the premises 하면은 구역, 그 구역들의 순찰을 시작했을 때 그는 알아차리기를 the door to one of the buildings, 그 건물들 중에 하나의 문이 ajar, 밑에 나오죠. 자, 문이 조금 열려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Notice 알아차리다. 문이 열려 있다. 순찰하는데 since, 자, since 뭐뭐이기 때문에죠. 뭐뭐 때문에 because랑 같습니다. The building was located, be located in 뭐뭐에 위치하다. 그 건물이 보안 구역에 위치했기 때문에 그는 즉시 immediately jumped to, 자, 뛰어들었다. 뭐로? 결론으로, 즉 결론을 내렸다라는 거야. 그는 즉시 결론을 내렸습니다. 밑줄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The doors of all the building, 모든 건물들의 문은 were supposed, 자, 이게 비동사죠. were가 be supposed to 알아두세요. 뭐뭐 해야 한다라는 거거든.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자, 모든 건물들의 문은 해야 된다. 자, 단단하게 뭐야, 지켜져야 된다. After working hours, 보안이 되다. 보안 보안 조치를 하다. 하다라고 한다면 secured, 자, 지키다, 지켜져야 된다. 자, after working, 근무 시간 이후에는. 그리고 the night watchman, 야간 경비원은 had been trained, 훈련을 받았다. 수동태죠. 생각하도록. 만약에 there is evidence of problem, 문제에 대한 증거가 발생하면은 there probably, 아마도 문제가 있는 것이다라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증거만 있더라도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훈련을 받았다. 자, 밑줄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자, 요거 속담들이구나. 그 다음에 십사 번 suppose에 알맞은 형태는 be supposed to라고 그랬죠.
자, 이렇게 됩니다. 십사 번이었습니다. 십오 번. 자, 오늘 마지막 독해 물음에 답하세요. People who have difficulty make decision. 자, 중요한 숙어 나왔습니다. Have difficulty ing 뭐뭐에 어려움이 있다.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종종 immature and insecure. 자, 미성숙한 그리고 insecure 하면은 안정되지 않은, 결정을, 결정장애죠. 결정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종종 미성숙하고 안정되지 않습니다. They are afraid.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직면하다 동사로 face 얼굴 아닙니다. 결과에 직면하는 거를 두려워합니다. 자, 또 결정의 결과에 직면하는 거. 그들이 내린, 우리가 make decision 그러죠. 결정을 내리다. 그들이 내리는 결정의 결과에 직면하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자, make 이글의 소재는 결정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죠. 그들은 make as few mistakes, decision as possible. Few. 독해 지문에서는 few가 나오면 거의 없는 이란 뜻이지만 no 부정문으로 봅니다. 그들은 가능한 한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삼 번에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기죠. 몇 가지 결정은 내리기가 쉽습니다. 사 번 growth, 성장이라는 거는 포함합니다. 실수를 하는 것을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성공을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our mistakes, 우리의 실수라는 것은 최고로 바라봐집니다. 학습 경험으로서, 학습 experience 경험으로서. We must take some risk. 우리는 위험을 무릅써야 됩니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In order to live. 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자 가장 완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위험을, 약간의 위험은 무릅써야만 하는 겁니다. 음, 결정을 내리는 위험을 무릅써야 된다 이 소리죠. 흐름과 관계없는 거 십오 번 해결하고 십육 번에 not only를 이용해서 바꿔 쓰세요. 자, as well as가 나오는 지문이었단 말이야. 제 요거 참고로 알아두세요. Not only A but also, also 생략 가능 B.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거죠. 같은 표현이 자, B as well as A 순서가 바뀝니다. A, B 순서가. 그래서 as well as가 나오면은 뒤에서부터 해석합니다. A뿐만 아니라 B 역시. 요거 참고로 해서 십육 번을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 강이죠. 단기특강 일 강 자, 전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문제 해결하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